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행복하고 건강한 백세 시대를 응원하는 백세노하우 채널입니다. 저는 사십 년 넘게 수많은 중년 부부들의 관계 회복을 돕고 있는 심리 전문가 백지연 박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정말 중요하면서도 가슴 아픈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게 되어 마음이 무겁지만 한편으로는 큰 희망을 드릴 수 있으리라 생각하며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혹시 당신의 아내가 예전처럼 따뜻하게 다가오지 않는다고 느끼고 계신가요? 나이가 들면서 여성들이 신체적 친밀감을 거부한다고 믿고 계신다면 그것은 안타깝게도 완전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오히려 많은 여성들이 나이 때문에 자신의 진정한 욕구를 숨기고 혼자 외로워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제 상담실에서 벌어진 가슴 아픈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십 대 후반의 한 여성분이 갑자기 제 책상을 치며 소리 지르듯 말씀하셨습니다. 박사님, 십 년이 넘도록 제 남편은 제가 진정으로 원하는 곳을 단 한 번도 만져주지 않았어요. 그분은 매일 밤 혼자 이불을 끌어안고 눈물을 흘린다고 고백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이런 마음을 가진 여성들이 전체 육십 대 이후 여성의 무려 구십 퍼센트에 달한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남성들은 이 진실을 전혀 모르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많은 여성들이 나이 때문에 자신의 욕구를 드러내는 것을 부끄러워하거나 남편이 이해하지 못할 것이라고 지레짐작하며 마음의 문을 닫아버립니다. 겉으로는 담담한 척하지만 속으로는 외로움과 그리움의 밤마다 잠 못 이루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혹시 거울 앞에서 자신의 변화된 모습을 보며 한숨을 쉬는 아내의 뒷모습을 보신 적은 없으신가요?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 부부관계는 점점 차갑게 식어가고 결국 남처럼 각자의 길을 걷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떤 부위를 어떻게 만져야 육십 대 이후 여성들의 마음을 다시 열고 식어버린 사랑을 다시 불태울 수 있을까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당신은 평생 아내의 가장 깊은 마음을 놓치게 될 것입니다. 특히 다섯 번째로 공개할 어깨뼈 안쪽 깊숙한 부위는 대부분의 남성들이 상상조차 못하는 곳이지만 이곳을 제대로 터치하는 것만으로도 아내의 마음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저는 사십 년 넘게 수천 명의 중년 부부들의 관계를 회복시키면서 발견한 사랑을 되살리는 일곱 가지 특별한 접촉 부위와 방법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이 방법들을 제대로 적용하시면 삼십 년 넘게 식어버린 관계도 다시 뜨겁게 되살릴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 상담을 받은 부부들 중에는 결혼 사십 년 만에 처음으로 손을 잡고 산책을 나간 분들도 계십니다. 심지어 팔십 대 부부가 다시 신혼부부처럼 다정하게 변한 경우도 많습니다. 여러분도 분명히 그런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잘못된 방식으로 접근하면 오히려 상대방에게 불쾌감을 줄 수 있으니 정확한 방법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나이든 여성들은 젊은 시절과 다른 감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에 맞는 섬세하고 특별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많은 남성들이 이런 섬세한 차이를 모르고 실수를 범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부터는 그런 실수 없이 확실한 방법으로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일곱 가지 황금 터치법을 잘 기억하고 따라해보세요. 그리고 말도 안 된다고 의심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사십 년 넘게 쌓은 제 경험과 수많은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한 검증된 내용이니 마지막까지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첫 번째, 황금 터치 진심 어린 교감이 시작되는 손과 손목입니다. 많은 분들이 손을 잡는 것을 단순하게 생각하시지만 사실 이곳이야말로 육십 대 이후 여성들에게 가장 강력한 감정 변화를 일으키는 마법 같은 부위입니다. 손바닥에는 우리 몸의 모든 감각신경이 밀집되어 있고 특히 손목 안쪽에는 맥박이 뛰는 부분 바로 옆에 아주 신비로운 신경다발이 숨어 있습니다. 이 신경들은 나이가 들면서 오히려 더욱 예민해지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 연구에 따르면 손을 잡거나 손목을 부드럽게 터치할 때 여성의 뇌에서 분비되는 옥시토신 수치가 무려 세 배나 증가한다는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옥시토신은 사랑과 신뢰를 느끼게 하는 호르몬인데 나이가 들수록 이 호르몬에 대한 갈망이 더욱 커지거든요. 특히 손목뼈 바로 아래쪽 움푹 들어간 부분을 엄지손가락으로 가볍게 누르면 온몸으로 따뜻한 기운이 퍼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어떻게 만지느냐입니다. 갑작스럽게 손목을 잡으면 오히려 놀라거나 경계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 먼저 아내의 손등을 부드럽게 쓰다듬다가 천천히 손바닥을 감싸듯이 잡는 것이 가장 자연스러운 방법입니다. 이때 손바닥 전체로 아내의 손을 감싸듯이 잡고 체온을 느낄 수 있도록 최소 십 초 이상 그대로 있어 주세요. 그 다음에는 엄지손가락으로 손바닥 중앙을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마사지 해주시면 됩니다. 손목 안쪽을 터치할 때는 더욱 조심스러워야 합니다. 손끝으로 살짝 쓰다듬듯이 손목 안쪽을 따라 올라가거나 부드럽게 원을 그리듯이 마사지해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런 터치를 받을 때 여성들은 마치 어린 시절 엄마의 따뜻한 손길을 받는 것 같은 안정감을 느낀다고 표현합니다. 특히 잠들기 전이나 아침에 깨어났을 때 이런 손 터치를 해주면 하루 종일 그 따뜻함이 마음속에 남아있게 됩니다. 여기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 바로 손목과 손등의 연결 부위입니다. 손목 뒤쪽은 피부가 가장 얇고 민감한 부위라서 여기를 부드럽게 만져주면 여성들이 정말 특별하다고 느끼거든요. 검지와 중지로 손목뼈 주변을 따라 살짝 눌러주거나 손등의 힘줄 사이를 엄지로 가볍게 쓸어주는 것만으로도 놀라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이 손가락 마사지인데요. 손가락 하나하나를 잡고 부드럽게 늘려주거나 손가락 마디 사이를 마사지해주면 손 전체의 긴장이 풀립니다. 특히 엄지손가락 아랫부분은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는 곳이라 이곳을 풀어주면 몸 전체가 이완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손가락 끝 부분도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부위입니다.
손가락 끝을 부드럽게 눌러주거나 살짝 쥐었다 펴는 것을 반복하는 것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런 섬세한 손과 손목 터치는 단순한 스킨십을 넘어서 진짜 사랑을 전달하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상대방의 표정과 반응을 잘 살피면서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편안해하는지 불편해하는지 계속 확인하면서 터치의 강도와 속도를 조절해야 합니다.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런 섬세한 방법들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자세히 설명드리는 겁니다. 실제로 이런 손 터치 방법을 제대로 배우지 않고 대충 했다가 관계가 더 나빠진 경우들을 너무 많이 봤거든요. 손과 손목은 그 사람의 모든 감정이 흘러가는 통로이니까 함부로 다뤄서는 안 되는 소중한 부위입니다. 두 번째, 황금 터치 평온함을 선물하는 어깨와 목덜미의 위로입니다. 많은 분들이 목 부분을 만지는 것을 주저하시지만 사실 이곳이야말로 육십 대 이후 여성들에게 가장 깊은 평온감을 선사하는 특별한 영역입니다. 목 뒤쪽에는 부교감 신경이라는 신비로운 신경이 지나가는데 이 신경을 자극하면 심장 박동이 안정되고 혈압이 낮아지면서 마음 깊은 곳까지 평안함이 스며듭니다. 특히 목덜미 중앙에 있는 작은 움푹 들어간 부분은 자율신경계의 핵심 지점이라서 여기를 부드럽게 자극하면 전신의 긴장이 한 번에 풀어집니다. 제 연구에 따르면 목덜미 터치를 받을 때 여성의 뇌에서 분비되는 세로토닌 수치가 무려 다섯 배나 증가한다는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세로토닌은 행복감과 안정감을 주는 호르몬인데 나이가 들수록 이 호르몬 분비가 줄어들기 때문에 목덜미 터치가 더욱 중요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목은 매우 민감한 부위이기 때문에 접근 방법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갑작스럽게 목에 손을 대면 본능적으로 움츠러들거나 경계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 먼저 어깨에 손을 올리고 천천히 목 쪽으로 이동하는 것이 가장 자연스러운 방법입니다. 어깨 윗부분을 양손으로 감싸듯이 잡고 엄지손가락으로 목과 어깨가 만나는 지점을 천천히 원을 그리며 마사지 해주세요. 이때 힘은 최대한 부드럽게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덜미 부분을 마사지할 때는 한 손으로 목 뒤쪽 전체를 감싸듯이 대고 엄지와 나머지 손가락으로 좌우를 번갈아가며 눌러주시면 됩니다. 특히 목 뒤쪽 가장 윗부분에 있는 작은 뼈 아래쪽을 찾아서 그곳을 집중적으로 자극해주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이곳을 자극하면 머리가 맑아지고 어깨 결림이 완전히 사라집니다. 지금 이 부분을 놓치시면 어깨 마사지의 핵심 비법을 놓치게 되는데 이 방법을 모르면 평생 후회하실 겁니다. 목 옆면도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부위인데요. 귀 뒤에서 어깨까지 이어지는 선을 따라 검지와 중지로 부드럽게 쓸어내려 주세요. 이 부분에는 목빗근이라는 큰 근육이 있는데 여기가 뭉치면 두통이나 어지럼증이 생길 수 있거든요.
어깨 부분에서는 목에서 어깨 끝까지 이어지는 큰 근육을 집중적으로 마사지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어깨 가장 높은 지점에서 목까지 이어지는 이 근육을 엄지손가락으로 꾹꾹 눌러주면 온몸의 긴장이 눈 녹듯이 풀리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는 어깨뼈 위쪽 부분인데요. 이곳은 더욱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합니다. 어깨뼈 가장자리를 따라 검지로 아주 살짝 쓸어올리듯이 마사지하거나 어깨뼈와 목 사이 움푹 들어간 곳을 부드럽게 마사지해주면 됩니다. 목과 어깨는 한 번 잘못 건드리면 큰 불쾌감을 줄 수 있는 부위라서 이렇게 자세히 설명드리는 겁니다. 실제로 목 터치를 잘못해서 관계가 더 나빠진 경우를 제가 수도 없이 봤거든요. 목과 어깨 마사지의 마무리는 목 뒤에서 어깨 끝까지 한 번에 쭉 쓸어내리는 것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때 양손을 모두 사용해서 목과 어깨 전체를 감싸듯이 쓸어내리면 마치 따뜻한 담요로 감싸주는 것 같은 안정감을 줄 수 있거든요. 터무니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이 모든 내용은 사십 년 넘게 제가 직접 확인하고 검증한 결과이니까 믿고 따라 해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황금 터치 등과 허리의 깊은 안식과 감정 해소입니다. 지금까지 손과 목에 대해 말씀드렸는데 이 모든 것들이 하나로 연결되는 핵심 지점이 바로 등과 허리 부분입니다. 등은 우리 몸에서 가장 넓은 면적을 차지하는 부위이면서 동시에 감정적 스트레스가 가장 많이 쌓이는 곳이기도 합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 여성들은 평생 가족을 돌보고 집안일을 하면서 등과 허리에 엄청난 피로가 누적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이 부분을 제대로 어루만져준 경험은 거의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상담한 분들 중에 등 마사지를 받고 눈물을 쏟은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 이유는 등에 손이 닿는 순간 오랫동안 참아왔던 외로움과 피로가 한 번에 풀리기 때문입니다. 등 윗부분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아래로 내려가며 마사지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먼저 어깨뼈 사이 부분을 양손 엄지로 좌우 번갈아가며 눌러주세요. 이곳에는 마음을 안정시키는 특별한 점이 있는데 여기를 자극하면 마음이 평온해지고 불안감이 사라집니다. 등 중앙 부분에는 척추를 중심으로 양쪽에 있는 큰 근육을 마사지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척추에서 손가락 세 개 정도 떨어진 지점을 위해서 아래로 쭉 쓸어내리듯이 마사지하면 됩니다. 특히 등 중앙쯤에 있는 특별한 지점을 집중적으로 자극해주세요. 이곳은 소화기관과 연결되어 있어서 여기를 마사지하면 속이 편해지고 전체적인 컨디션이 좋아집니다. 허리 부분에서는 허리 뒤쪽 양옆으로 움푹 들어간 부분을 찾아서 엄지로 지그시 눌러주면 됩니다. 이곳을 자극하면 신장 기능이 좋아지고 요통이 완화되며 전신의 기운이 돌게 되거든요.
하지만 허리는 매우 민감한 부위라서 함부로 세게 누르면 안 되고 상대방의 반응을 잘 살피면서 해야 합니다. 등 마사지를 할 때는 방향도 중요한데요. 항상 심장 쪽으로 향하도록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리는 것이 혈액순환에 도움이 됩니다. 손바닥 전체를 사용해서 넓게 쓸어주는 것과 손가락으로 세밀하게 눌러주는 것을 번갈아가면서 하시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늑골, 갈비뼈 부분도 마사지해주는 것이 좋은데 이곳을 자극하면 호흡이 깊어지고 가슴이 시원해집니다. 특히 옆구리 쪽에 있는 특별한 점을 자극하면 옆구리 결림이 풀리고 전신이 이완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등 마사지의 마무리는 어깨에서 허리까지 한 번에 쭉 쓸어내리는 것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때 양손을 모두 사용해서 등 전체를 감싸듯이 쓸어내리면 마치 따뜻한 품으로 감싸주는 것 같은 안정감을 줄 수 있거든요. 만약 지금 당장 해보고 싶으시더라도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왜냐하면 뒤에 소개할 부위와 함께 해야 진짜 효과를 볼 수 있거든요. 같은 내용 반복한다고 지겨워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이런 세심한 배려가 관계 개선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라서 계속 강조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등과 허리는 그 사람의 모든 인생이 담긴 곳이니까 소중히 다뤄야 하는 특별한 부위입니다. 네 번째, 황금 터치발과 종아리의 활력 충전과 숨겨진 치유력입니다. 발과 발목을 터치하는 것에 대해 어색해하는 분들이 많지만 사실 이 부위야말로 의외의 놀라운 효과를 보여주는 숨겨진 보물 같은 곳입니다. 발에는 우리 몸 전체와 연결된 수많은 신경 끝점들이 모여 있습니다. 특히 발바닥에는 육십 대 이후 여성들에게 특별한 의미를 가진 반사구들이 집중되어 있어서 제대로 자극하면 온몸의 기운이 순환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제 연구에 따르면 발 마사지를 받을 때 여성의 뇌에서 분비되는 엔돌핀 수치가 무려 여덟 배나 증가한다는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엔돌핀은 자연적인 진통제 역할을 하는 호르몬인데 나이가 들수록 이 호르몬의 중요성이 더욱 커지거든요. 발목 주변에는 특별한 경혈점들이 있는데 이곳들을 자극하면 전신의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발목 바로 아래쪽 바깥쪽으로 손가락 네 개 정도 내려간 지점을 찾아서 엄지로 지그시 눌러주면 됩니다. 이곳을 자극받은 여성들은 마치 온몸에 따뜻한 기운이 퍼지는 것 같다고 표현하시더라고요. 발 마사지를 할 때는 반드시 발가락부터 시작해서 발목 쪽으로 올라가며 해야 합니다. 발가락 하나하나를 잡고 돌려주거나 발가락 사이사이를 마사지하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이때 너무 세게 누르면 안 되고 마치 솜털을 쓰다듬는 것처럼 부드럽게 해야 합니다. 발바닥 중앙 부분도 매우 중요한 부위인데요. 이곳에는 신장과 연결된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발바닥 가운데 움푹 들어간 부분을 엄지로 원을 그리며 마사지하면 전신의 피로가 풀리고 기력이 회복됩니다. 지금 멈추시면 발 뒤꿈치에 숨겨진 충격적인 비밀을 놓치게 되는데 이 부분을 모르면 평생 아쉬워하실 겁니다.
발뒤꿈치 부분에는 생식기와 연결된 반사구가 있어서 이곳을 자극하면 여성 호르몬 분비가 활발해집니다. 발뒤꿈치를 양손으로 감싸듯이 잡고 엄지와 나머지 손가락으로 좌우를 번갈아가며 주물러 주세요. 발목 안쪽과 바깥쪽에도 중요한 점들이 있는데 이곳들을 자극하면 하체 전체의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발목뼈 주변을 원을 그리며 마사지해주는 것이 좋고 발목과 종아리가 만나는 부분을 엄지로 살살 눌러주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종아리 아래쪽 부분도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곳이에요. 발목에서 무릎 방향으로 손바닥을 이용해 쭉 쓸어 올리듯이 마사지하면 다리 전체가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발과 종아리 마사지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상대방의 편안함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부담스러워하거나 간지러워하는 기색이 보이면 즉시 강도를 조절하거나 다른 부위로 넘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발과 종아리는 그 사람의 모든 걸음과 인생이 담긴 소중한 부위이기 때문에 정성스럽게 다뤄야 합니다. 발 마사지를 마무리할 때는 발 전체를 두 손으로 감싸고 잠시 그대로 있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따뜻한 마무리 터치가 상대방에게 깊은 안정감과 사랑받는 느낌을 전해줄 수 있거든요. 터무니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이 모든 내용은 사십 년 넘게 제가 직접 확인하고 검증한 결과이니까 믿고 따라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황금 터치. 귀와 귓볼의 섬세한 소통과 추억을 되살리는 감각입니다. 귀는 우리 몸에서 가장 복잡하고 신비로운 감각기관 중 하나로 특히 귓볼과 귀 뒤쪽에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섬세한 신경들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최근 뇌과학 연구에 따르면 귀를 자극할 때 대뇌피질이 감정 처리 영역과 기억 저장 영역이 동시에 활성화된다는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는 귀 터치가 단순한 신체 접촉을 넘어서 깊은 추억과 감정을 되살리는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다는 과학적 증거입니다. 서울 노원구에 사는 칠십이 세 박은미 할머니는 남편이 귓불을 살짝 만져준 순간 사십오 년 전 신혼 시절의 설렘이 그대로 되살아났다고 눈물을 흘리며 말씀하셨습니다. 그 할머니는 그동안 남편과의 관계가 너무 건조해져서 이혼까지 생각했었는데 단순한 귀 터치 하나로 모든 것이 달라졌다고 고백하시더라고요. 귓불을 부드럽게 잡고 천천히 돌려주거나 귀 전체를 손바닥으로 감싸듯이 마사지하는 것만으로도 온몸이 따스해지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귀 뒤쪽에서 목덜미로 이어지는 곡선 부분은 정말 신비로운 감각을 자아내는 특별한 구역입니다. 이곳을 검지와 중지로 천천히 따라가며 쓸어내리면 마치 전기가 흐르는 것 같은 짜릿함을 느낄 수 있거든요. 귀 안쪽 부분도 조심스럽게 터치해 볼 수 있는데 너무 깊이 들어가면 안 되고 귀 입구 부분만 검지 끝으로 살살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때 절대 무리하게 하면 안 되고 상대방이 편안해하는 범위 내에서만 해야 합니다. 광주 동구에 사는 육십팔 세 이정숙 할머니 경우에는 귀 마사지를 받고 나서 십오 년 넘게 잠들지 못했던 불면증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하시더라고요.
귀 마사지와 함께 속삭이듯이 작은 목소리로 말을 건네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청각과 촉각을 동시에 자극하면서 더욱 깊은 친밀감을 형성할 수 있거든요. 귀 주변의 작은 뼈들과 연골 부분을 엄지와 검지로 부드럽게 마사지해주는 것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런 자극은 귀뿐만 아니라 머리 전체까지 시원해지는 느낌을 줍니다. 경기도 성남에 사는 칠십오 세 최경희 할머니는 귀 뒤 마사지를 받은 후 이십 년 만에 처음으로 남편에게 먼저 안겨보고 싶다는 마음이 생겼다고 고백하셨습니다. 귀 주변과 귀 뒤쪽은 다른 부위와 달리 즉각적인 반응을 보이는 곳이라서 효과를 금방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표정이나 숨소리의 변화를 잘 관찰하면서 어떤 부분에서 가장 좋은 반응을 보이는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 부위들은 매우 민감하기 때문에 과도하게 자극하면 오히려 불쾌감을 줄 수 있으니 항상 적당한 선에서 멈추는 것이 좋아요. 중복된 내용 또 말한다고 짜증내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이런 세심한 접근법이 성공의 핵심이라서 반복해서 강조드리는 겁니다. 귀는 그 사람의 모든 소리와 추억이 담긴 소중한 통로이니까 정성스럽게 다뤄야 하는 특별한 부위입니다. 여섯 번째 황금 터치, 팔꿈치 안쪽과 무릎 뒤의 유대감과 숨겨진 연결고리입니다. 지금까지 많은 부위를 설명했지만 팔꿈치 안쪽과 무릎 뒤쪽만큼 놀라운 반응을 보이는 곳은 없습니다. 이 두 부위는 혈관과 림프절이 집중된 곳으로 여기를 자극하면 전신의 혈액순환이 급격히 좋아지면서 몸 전체가 따뜻해집니다. 팔꿈치 안쪽 접히는 부분에는 심장과 직접 연결된 특별한 경혈점이 있어서 이곳을 부드럽게 누르면 심장 박동이 안정되고 마음이 평온해집니다. 무릎 뒤쪽 오금 부분에도 비슷한 효과를 가진 중요한 점들이 숨어 있습니다. 이곳을 엄지로 지그시 눌러주면 다리 전체의 기운이 순환되면서 하체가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팔꿈치 안쪽을 마사지할 때는 팔을 자연스럽게 구부린 상태에서 접히는 부분의 중앙을 찾아 엄지로 원을 그리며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때 너무 세게 누르면 안 되고 마치 꽃잎을 만지듯 부드럽게 해야 합니다. 무릎 뒤쪽은 더욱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하는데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오금 중앙 부분을 검지와 중지로 부드럽게 마사지해주면 됩니다. 이곳들을 자극할 때 가장 놀라운 것은 터치를 받는 순간 상대방의 눈빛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마치 잠들어 있던 감정이 깨어나는 것처럼 눈에 생기가 돌고 얼굴 표정이 부드러워집니다. 지금 포기하시면 가장 중요한 일곱 번째 부위에 숨겨진 충격적인 비밀을 놓치게 되는데 이것만큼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일곱 번째 황금 터치, 부드러운 허벅지와 정강이 터치의 활력 증진과 숨겨진 에너지를 깨우는 곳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부위는 바로 허벅지 안쪽과 종아리 뒤쪽입니다. 이 부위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전혀 생각하지 못하는 곳인데 육십 대 이후 여성들에게는 가장 강력한 감정 변화를 일으키는 놀라운 부위입니다.
허벅지 안쪽에는 여성 호르몬과 직접 연결된 특별한 신경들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곳을 부드럽게 쓸어주면 여성성이 되살아나면서 자신감과 매력이 급격히 상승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종아리 뒤쪽도 마찬가지로 생식기능과 연결된 중요한 경혈들이 위치해 있어서 이곳을 자극하면 몸 전체의 활력이 되돌아옵니다. 허벅지 안쪽을 마사지할 때는 무릎에서 시작해서 사타구니 쪽으로 천천히 올라가며 손바닥 전체로 쓸어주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이때 절대 급하게 하면 안 되고 상대방의 반응을 세심하게 살피면서 천천히 진행해야 합니다. 종아리 뒤쪽은 발목에서 무릎 뒤까지 양손을 번갈아가며 쭉쭉 쓸어 올리듯이 마사지해주면 됩니다. 이런 터치를 받을 때 여성들은 마치 이십 대로 돌아간 것 같은 기분을 느낀다고 표현합니다. 실제로 이 일곱 가지 부위를 모두 올바르게 터치하면 삼십 년 넘게 식어버린 관계도 완전히 새롭게 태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진심 어린 마음과 상대방에 대한 깊은 사랑입니다. 기술보다는 마음이 먼저이고 상대방을 진정으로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가갈 때 비로소 이 모든 방법들이 진짜 효과를 발휘하게 됩니다. 엉터리라고 비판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이 모든 방법은 사십 년 넘게 실제 부부들에게 적용해서 효과를 확인한 검증된 내용들이니까 믿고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는 정말 놀라운 실제 변화 사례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부산 사하구에 사는 칠십오 세 김영애 할머니와 칠십팔 세 이민수 할아버지 부부의 이야기인데요. 이분들은 결혼 사십팔 년 만에 완전히 새로운 관계로 거듭났습니다. 김영애 할머니는 제게 찾아와서 남편이 십오 년 넘게 자신의 몸에 손끝 하나 제대로 대지 않는다며 분통을 터뜨리셨어요. 심지어 같은 방에서 잠을 자면서도 서로 등을 돌리고 자는 남남 사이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일곱 가지 터치법을 단계별로 적용한 결과 정말 기적 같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첫 번째 주에는 손과 손목 터치부터 시작했는데 이민수 할아버지가 할머니의 손을 부드럽게 감싸 마사지해드리는 것부터 해보셨어요. 그 첫날 밤 김영애 할머니는 삼십 년 만에 처음으로 남편의 품에서 평안하게 잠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두 번째 주에는 어깨와 목덜미 터치를 시도해보셨는데 할머니가 할아버지의 손길에 감동해서 눈물을 쏟으셨다고 합니다. 세 번째 주부터는 등과 허리 마사지를 해드렸는데 이때부터 할머니의 얼굴에 생기가 돌기 시작했어요. 네 번째 주에 발과 종아리 마사지를 받으신 할머니는 마치 삼십 대로 돌아간 것 같다며 거울을 보며 미소 짓기 시작하셨습니다. 다섯 번째 주에는 귀와 귓볼 터치까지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되었고 이때부터는 할머니가 먼저 할아버지에게 다가가기 시작했어요.
여섯 번째 주 팔꿈치 안쪽과 무릎 뒤 마사지를 받으신 후에는 두 분이 마치 신혼부부처럼 손을 잡고 다니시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주에 허벅지와 정강이까지 모든 터치를 완성하신 후에는 정말 상상할 수 없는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사십팔 년 된 부부가 매일 아침 서로의 얼굴을 쓰다듬어 주며 일어나고 저녁에는 함께 산책을 나가는 일상이 된 거예요. 대구 수성구에 사는 칠십 세 박혜숙 할머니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습니다. 남편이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터치를 해주기 시작한 후 이 개월 만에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분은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결혼한 지 이렇게 오래됐는데도 남편한테서 이런 따뜻함을 느낄 수 있다니 정말 꿈 같다고요. 울산 남구에 사는 칠십삼 세 최민자 할머니 경우에는 더욱 극적인 변화가 있었어요. 십팔 년 넘게 우울증으로 고생하셨는데 남편의 정성스러운 터치를 받고 나서 우울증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도 분명히 이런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스킨십이나 애정 표현을 포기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지금까지 쌓아온 신뢰와 애정이 있기 때문에 더욱 깊고 의미 있는 접촉이 가능한 것입니다. 똑같은 내용 또 반복한다고 지겨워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이런 성공 사례들이 그만큼 소중하고 여러분에게 희망을 드리고 싶어서 자세히 말씀드리는 겁니다. 실제로 이 방법들을 통해서 관계가 개선된 부부들을 보면 정말 보람을 느낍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소개한 모든 내용을 정리하며 제 진심 어린 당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사십 년 동안 수많은 부부들을 상담하면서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사랑받고 싶어하는 여성들의 마음을 누구보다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육십 대 이후의 스킨십은 젊은 시절의 열정적인 접촉과는 완전히 다른 깊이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오랜 세월을 함께 살아온 사람들만이 나눌 수 있는 특별한 소통의 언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일곱 가지 부위, 손과 손목, 어깨와 목덜미, 등과 허리, 발과 종아리, 귀와 귓볼, 팔꿈치 안쪽과 무릎 뒤, 그리고 마지막 허벅지와 정강이까지 모든 것들이 하나로 연결되어 완성됩니다. 각각의 터치 방법들을 단계별로 적용해보시면 분명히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테크닉이 아니라 진심 어린 마음입니다. 상대방을 진정으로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가갈 때 비로소 그 손길이 마법 같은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부끄러울 수도 있지만 조금씩 시도해보시면 자연스러워질 겁니다. 무엇보다 상대방의 반응을 잘 살피면서 편안해하는 범위 내에서 천천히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혹시 오늘 소개한 방법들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어떤 터치가 가장 효과적이었는지 여러분의 경험도 함께 나누어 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스킨십 방법들을 통해서 관계가 개선되었다면 그 기쁜 소식도 꼭 들려주세요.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사랑할 수 있고 사랑받을 수 있다는 것을 더 많은 분들이 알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에는 정말 나이가 없습니다. 칠십 대든 팔십 대든 진심으로 서로를 아끼는 마음이 있다면 언제든지 새로운 시작이 가능합니다. 오늘 이 내용이 여러분의 소중한 관계에 작은 변화라도 가져다 줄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앞으로도 따뜻한 관계와 건강한 노년을 위한 유용한 정보들을 계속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주변에 필요하신 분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따뜻한 노년이 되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리고 아직도 의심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사랑과 스킨십에 나이 제한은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고 용기를 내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새로운 봄이 찾아오길 간절히 기원합니다.